어, 중고차 시장에서 항상 많이들 찾으시고 뭐 이름값 하면 최고인 거 당연히 그랜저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랜저 사랑 어쩔 수가 없어요. 뭐 케이 세븐이나 그랜저나 같은 차라고 보여지는데 항상 그랜저가 가격이 더 높습니다. 그 이름값 때문이겠죠. 저렴한 그랜저가 나오기만 하면 많이들 찾아주시기 때문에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랜저 아이지 삼 점 영 일단 육 기통 모델로 가지고 나왔고요. Exclusive 등급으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Exclusive 등급은 굉장히 높은 등급이잖아요. 이 차량은 스마트키가 총 세 개 들어가 있습니다. 일반 스마트키 두 개, 카드형 스마트키 하나까지 다 가지고 가실 수가 있고 완전 무사고입니다. 키로수 현재 약 십삼만 킬로가량 주행했는데 연식이 이천십팔 년 오월 등록된 이천십팔 년식 차량이에요. 그래서 그랜저 아이지 안에서 연식마저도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천삼백만 원대에 가져가시고요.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도 나쁘지 않네요. 네, 구독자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현 팀장입니다. 그냥 보면 마음에 드실 매물이라고 생각이 돼서 가지고 나와봤어요. 첫 번째로 타이어가 다 많이 남아 있어서 좋으실 거고요. 어, 천삼백팔십구만 원입니다. 천삼백팔십구만 원에 약 십삼만 킬로가량 주행한 삼 점 영 Exclusive 등급 차량 그랜저 아이지를 한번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연식 첫 번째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말 좋고요. 두 번째로는 외판교환 단 한 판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 찾으시는 분들은 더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전 차주분이 그릴을 살짝 변경을 해 놓으셨어요. 저는 그릴이나 이런 거 변경하는 걸 사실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라고 몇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요거는 와서 직접 보니까 예쁘더라고요. 일반 그랜저 아이지의 그 가로 그릴보다 요게 훨씬 더 네, 세련되고 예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드레스업도 살짝 되어져 있는 차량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앞쪽부터 그냥 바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왜냐면 그랜저 아이지는 진짜 저렴하기만 하면 누구든지 구매를 할 준비가 되어져 있는 사람이 굉장히 많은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꿀매물들 나왔을 때 그냥 잡으시길 추천을 드릴게요. 전방에 감지기 포함이 되고요. 전방에 이렇게 엘이디 헤드라이트까지도 함께 들어갑니다. 그랜저 아이지가 옵션이 나쁘게 되면 요 아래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방향지시등이 요게 엘이디거든요. 근데 옵션이 빠지면 그냥 할로겐 램프가 들어가게끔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외관에서 그랜저 아이지는 타는 사람들끼리 어 저거 옵션 좋구나, 이거 옵션 나쁘구나를 저런 걸로도 볼 수가 있는 거죠. 앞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현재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가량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깔끔하죠. 사이드 미러, 리피트 다 깔끔하고요. 조수석 쪽 이게 black body라서 어, 외판 상태 좋네요. 커다랗게 보여지는 부분 없습니다. 요것도 그냥 먼지네요. 깔끔하고요. 아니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것도 어쨌든 탁송 받으시는 분들은 기분 나쁠 수 있으니까 안 보이죠? 그래도 이런 거 다 말씀드리고, 뒷타이어 tread 현재 육십 퍼센트가량 남아있네요. 휠 컨디션 봤을 때 끝쪽에 살짝의 생채기 수준입니다. 자, 뒤쪽으로 쭉 넘어오게 되면 그랜저 아이지는 이제 요때 당시에 All New 케이 세븐은 안 이어줬잖아요. 그랜저 아이지는 리어 램프를 이렇게 일자로 쭉 이어주면서 저는 옛날에 막 안경 쓴 것 같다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는데 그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뒤쪽 보게 되면은 넓은 트렁크 공간 들어가면서 아래쪽에 수납 공간 추가로 가져갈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점. 트렁크는 뭐 그랜저 트렁크 공간 다들 아시겠지만 넉넉하고 충분합니다. 운전석 쪽 외판 상태는 정말 좋네요. 뭐 첫 번째로 여기 타고 내리면서 영상에 안 담길 거예요. 그렇지만 타고 내리면서 생기는 문 끝 쪽에 스크래치 살짝 있는 점 봐주시고요. 여기에도 코 큰 적 하나 있습니다. 외판 상태는 정말 좋아요. 요거는 단점은 아닙니다. 요 연식대 뭐 k7 그랜저 요 위쪽에 요 필러 윗부분이 이렇게 살짝 갈라지는 현상이 이렇게 생기거든요. 요거는 이 차에 뭔가 문제가 있어서 갈라지는 게 아니라 정말 고질적으로 갈라지는 차들이 갈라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탁송을 받을까봐 미리서 설명을 드리고요. 자, 이 열도 자, 이 열 공간 한번 봐주시면 시트 컨디션 일단 굉장히 좋습니다. 이 열 시트 컨디션 관리 너무 잘 되어 있고, 자, 어느 정도 급이 올라와야 이런 윈도우 커튼이 그랜저에 들어가게 돼요. 윈도우 커튼 들어가고 아래쪽에 열선 시트, 전좌석 열선 시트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전차주분이 뭐 감사하다고 해야 될지 저, 저 같으면 그냥 쓸 것 같거든요. 이렇게 목베개를 전부 다 안에다가 그냥 놓고 가셨어요. 그래가지고 운전석, 조수석, 목베개 다 들어가 있고 전동 시트, 시트 컨디션 뭐 전부 다 좋습니다. 네, 전부 다 깔끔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옵션 살짝 말해봐라 하면은 일단 문 쪽에서는 요 메모리 시트, 메모리 시트 옵션 들어갑니다. 여기 보시면은 후측방 경보 기능 포함이 되고요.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는 진짜 정말 좋습니다. 어디서든 탁송 받아보셔도 마음에 드실 만큼 관리 상태는 굉장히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탁송도 추천드릴게요. 일 열 한번 탑승해 보시죠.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일 열 탑승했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스마트키 기본으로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는데 여기 보시면은 카드형 키까지 이렇게 들어갑니다. 요건 아예 사용도 안 하셨네요. 그래서 키 세 개가 다 보관이 되어져 있는 점 요거 봐주시고요. 현재 실키로수가 십삼만 삼천구십이 킬로미터입니다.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 그냥저냥 적정한 수준이고요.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까지도 들어가는 exclusive 등급 차량이에요. 스티어링 휠 컨디션도 깔끔합니다. 전체적인 관리 상태는 진짜 칭찬하고 싶을 정도로 너무 좋고요. 그냥 어쨌든 중고 차량이니까 사용감 정도만 감안해 주세요 라고 말하면 될 수준입니다. 위쪽 보면 블루링크 기능이 들어가요. 그랜저 아이지 같은 경우에는 아셔야 되는 게 순정 내비게이션이랑 블루링크랑 별도기 때문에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어도 블루링크 없어서 원격 시동 못 거는 그랜저가 굉장히 많거든요. 요건 아닙니다. 블루링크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대시보드도 아래쪽에 이거 그냥 올려만 놓는 매트네요. 깔끔합니다. 대시보드 깔끔하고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갑니다. 후진 기어 놓게 되면 후방 카메라, 전후방 감지기 깔끔하게 잘 작동하고 있는 거 봐주시고요. 당연히 순정 내비게이션이니까 뭐 블루링크 사용하셔도 되지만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폰 프로젝션 기능 포함되고요. 볼륨 들어보면
이거에 따라서 헌법재판소.
볼륨 잘 나오고요. 풀 오토 공조기 오토 버튼 쭉 눌러서 온도 쭉 낮춘 다음에 에어컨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냉매가스 즉각적으로 올라옵니다. 시원한 바람 잘 나오고요. 자, 통풍 시트 여러분이 기억하셔야겠죠. 양통풍 시트, 전좌석 열선 시트, 그리고 핸들 열선 버튼 이쪽에 위치합니다. 이렇게 전부 다 들어가고 아래쪽에 핸드폰 무선 충전할 수 있는 무선 충전 단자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 보면 이 구 컵홀더 공간, 전자파킹 오토 홀드, 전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전자파킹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요거 한 이 년 전, 이 년 전에 저렴한 가격대에 그랜저 아이지를 진짜 깡통 살려고 하면 한 천삼백만 원대였어요. 천이백만 원대, 천삼백만 원대 깡통 그랜저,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는 거. 그런 걸 살 때 요거였는데, 요 정도 금액대였는데, 그랜저 아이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언제 구매해도 만족도가 높은 차량이잖아요. 이제는 exclusive 등급 차량을 저희가 천삼백만 원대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정말 저렴한 수준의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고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가 뭐 많지도 않음에도 요 정도 컨디션이 나와주는 거니까 그랜저 아이지 주변에 보시는 분 있으시면 아마 가격을 다들 알아봐 놓으셨을 거잖아요. 이거 보시면 진짜 마음에 들어 하실 겁니다. 요것도 이제 전차주분이 이렇게 아임반인가? 이렇게 쿠션도 하나 또 추가로 놓으셨고요. 전체적인 관리 상태, 관리 상태도 진짜 팔십 점 이상 주고 싶습니다. 깨끗하게 어디 하나 흠잡을 곳이 없어요. 하나 이해가 안 되는 건 여기 등 나오는 부분에 이런 걸 하나 붙여 놓으셨는데 뭐 떼면 되겠죠. 근데 제가 떼진 않을게요. 뭐 어쨌든 이런 거, 이런 아, 그렇구나.
마스크 걸이가.
마스크 걸인가 보네요. 요게 하나 붙어 있어요. 아, 그러네. 마스크 걸이 하나 붙어 있습니다. 안 떼는 게 낫겠네요. 여기 보니까. 네, 그거 제외하고는 진짜 저렴한 가격에 깔끔한 그랜저라고 생각합니다. 나가서 마무리하시죠. 네, 천삼백팔십구만 원입니다. 저렴한 금액대에 좋은 그랜저 빠르게 가져가시길 추천드릴게요. 우측 하단 보시면 얼마에 구입할 수 있는지 총비용 다 정리해놨고요. 좌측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